자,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엔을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. 그때 보기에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, 자, 기역부터 해보면 에프이는 이의 이승 빼기 로그 이의 이니까 이게 사 빼기 일이고 어, 이 값은 삼으로 맞는 식이네요. 그 다음 니은, 먼저 좌변 에프 팔 대입해보면 이의 팔 승 빼기 로그 이의 팔이다. 그럼 팔이 이의 삼 승이니까 얘는 이의 팔 승 빼기 삼이 될 겁니다. 그러면 다음 어, 빼기 f 로그 이의 팔이라는 건데 이 로그 이의 팔이 이거 삼이라는 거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에프 삼하고 같은 식을 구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마이너스에 이의 삼 승 빼기 로그 이의 삼. 그럼 이건 두 식이 서로 같을 수는 없죠. 이가 해봐야 마이너스 팔 정도밖에 안 될 테니까 둘은 서로 다른 식입니다. 그럼 디귿, 어, 좌변은 에프 이의 n승 플러스 n. 자, 이거 계산해 보면 자, 이의 이의 n승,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로그 이의 n, 어, 이의 이의 n승이죠. 그 다음에 이 값에 플러스 n을 한 겁니다. 자, 그러면 앞에는 이의 이의 n승 그대로 있을 거고 뒤에 마이너스 n 플러스 n 하니까 서로 사라지고 이의 이의 n승만 남죠. 자, 그 다음 두 번 우변 전체 제곱인데 앞에는 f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에다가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승. 자, 그럼 이거 바로 안에 거 일단 먼저 해보면 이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, 그다음 마이너스 로그 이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, 그 다음 이 값에다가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. 자, 그러면 여기는 그대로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하니까 없어질 거고 결국 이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전체의 제곱이 됩니다. 그럼 이건 여기다가 위에 이의 엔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를 곱한 거니까 이건 이의 이의 n승이 되죠. 그래서 결국 좌변하고 우변이 서로 같습니다. 그러니까 니은은 틀린 식, 디귿은 맞는 식이 되겠네요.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 사 번이 되겠습니다.